하는 거. 예, 이렇게 해서 이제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했습니다. 보이시죠? 이렇게 수확을 해서 선별해 갖고 이제 포대에 담아 갖고 고래 갖고 이제 이렇게 지금 해놓고 요거를 이제 저희가 이제 메주 쓸 콩입니다. 보시면은 콩 좋죠, 여러분들. 좋은 콩을 가지고 저희가 메주를 만들게 되는 겁니다. 그래서 여기가 지금 저희 발효실. 자, 들어가 볼게요. 자, 들어가면은 저희가 지금은 이제 접종이 끝난 상태예요. 그 접종이 끝났다는 얘기는 뭐냐면 지금 요 보시면 요 짚 보이죠? 저희가 지금 짚이 다 해갖고 요게 이제 이 짚에 있는 좋은 유익균인 고초균이 요 메주에 이제 접종, 예, 스며들게 되면서 요렇게 이렇게 이제 좋은, 예, 우리가 보통 홍국균, 고초균이 요렇게 지금 뜨게 되는 겁니다. 보시면 잘 떠져요. 보세요. 이렇게 뜨면서 요게 이제 자 접종이 되고, 그리고 기본적으로 저희가 여기서 접종되고 한 일주일 정도에서 한 10일 정도 접종을 하고 나서 이게 이제 저희가 바깥에 가서 이제 저희가 또 말린 작업을 합니다. 말린 작업을 해요. 자, 그러면은 일단 중요한 거는 저희가 말린 작업을 해갖고 저희가 기본 한 달에서 한 달 반 정도가 걸립니다, 여러분들. 예, 한 달에서 한 달 반 정도가 되면은 이제 요 겉에는 요런 식으로 되어 있지만은 안쪽에 이제 저희도 이제 여러분들 보셔야 될 게 뭐냐면 메주를 일찍 한 대는 아마 받아보신 분들은 아마 받으셨을 거고, 또 설 끝나고 또 정월장을 담그려고 하시는 분들도 저희가 지금 이렇게 지금 잘 띄우고 있는 그런 상태입니다. 자, 그러면은 얼마나 잘 띄워졌는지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. 자, 보여드리면은 이거 보세요, 여러분들. 이렇게 지금 이렇게 보세요, 여러분들. 이렇게 지금 보이시죠? 정말 잘 떠진 상태예요. 보세요. 잘 떠졌죠? 그리고 이것도 보세요, 여러분들. 와, 이 좋은 균이 여기 싹 들어가고 지금 다 접종이 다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. 자, 겉에는 그냥 뭐 생메주처럼 보이지만 안에 다 이렇게 여러분들 접종이 잘 돼서 잘 된 겁니다, 여러분들. 보시죠? 자, 그리고 여기 보세요, 여기도 보세요, 여러분들. 와, 이렇게 지금 다. 자, 여기도 보세요. 여기도 보세요. 여기도 이렇게 잘 떴죠? 잘 떠야 이게 된장이나 나중에 간장을 만들 때 확실히 좋은, 된장 간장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보시다시피 지금 겉에도 이렇게 다 또 떴는데 보이시죠? 이렇게 떴고, 보이시죠? 이렇게 여기 잘 떠졌죠, 여러분들. 야, 기가 막히게 떠졌어요, 여러분들. 이게 띄우는 것도 이렇게 띄우는 것도 여러분들 기술입니다, 기술. 이렇게 잘 띄워줘야 돼요, 여러분들. 잘 안 띄워지면은 이것도 솔직히 된장도 여러분들 1년 농사잖아요, 1년 농사. 그죠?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기본적으로 잘 떠진 요런 메주를 가지고 된장하고 그리고 나서 이제 걸러갖고 나중에 또 간장을 만드실 때 이렇게 지금, 예, 좋은 메주를 쓰셔야 됩니다. 자, 저희가 요 메주는 기본적으로 한 말 기준 16kg 정도로 해갖고 메주 한 개에 요게 지금 저희가 한 1.1에서 1.2kg 정도 됩니다. 그래서 요게 한 개에 2만원입니다. 2만원. 그리고 한 말에 저희가 14장, 반말에 저희가 7장입니다. 예, 그래서 여러분들이 뭐 10장을 했다, 뭐 10장이든 12장이든 뭐 6장이든 5장이든 다 저희가 택배가 다 되니까 여러분들이 주문하셔갖고 좋은 메주로 여러분들한테 여러분들이 된장이나 된장을 만드시면은 좋을 것 같아요. 여기 보세요, 여러분들. 이렇게 지금 우리 집에 있는 좋은 이 고초균, 유익균이 이렇게 침투를 잘 해갖고 요 메주가 이렇게 지금 여러분들 잘 떠지는 거 보이시죠, 여러분들? 예, 그래서 정말 잘 떠진 상태입니다, 여러분들. 예. 자, 제가 요거를 한 개를 여러분들, 이야, 메주 잘 떴죠, 여러분들. 예, 이렇게 보세요. 이렇게 실이 잘 맞춰갖고 좋은 유익균이 이렇게 잘 떠야 여러분들 된장이든 나중에 간장을 만들 때도 보세요, 여러분들. 잘 떴죠, 이렇게. 예. 이렇게 해서 이제 잘 뜬, 네, 메주 모습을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보여드린 겁니다. 그래서 이제 한 달에서 한 달 반 정도 말리면은 이제 이렇게 되는 겁니다. 그래서 이제 요거를 가지고 여러분들이, 예, 메주를 만드시면 되는 겁니다. 된장을 만드시면 되는 겁니다. 네, 이렇게 해서 다 지금 잘 떴죠, 여러분들. 보세요, 하는 거. 예, 이렇게 해서 이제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지금 잘 떠진 메주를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는 겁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보시면은 아까 말씀드렸지만 이런 균들이 이렇게 침투를 합니다. 침투를 해서 안에까지 다, 예, 금방 보셨죠? 그렇게 된 상태로 가니까 겉에는 이렇게 여러분들 뺀질이하이 뭐 그냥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생메주처럼 보입니다. 근데 안에는 다 잘 떴다는 걸 보여드리기 위해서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는 겁니다. 보세요, 여러분들. 이렇게 좋은 균이 좋은 균. 예. 여기에 이제, 예. 그래서 안에 보시면 다 잘 들어가 있고 여기도 잘 떴죠? 예. 이렇게 지금. 그래서 요거는 저희가 이제 조금 더 요 상태에서 이제 밖에 나가서 요거를 제대로 이제 말립니다. 말리고 나서, 그리고 나서 여러분들한테 저희가 한 개 한 개씩 포장을 해서 앞에도 말씀드렸지만은 한 장에 저희가 요거 2만원, 1.12kg 정도 됩니다. 그리고 한 말에 요게 기본적으로 14장, 반말에 7장, 그렇게 해서 저희가, 예, 여러분들한테 택배를 보내드리니까 궁금하신 분들이 있으면은 010 6530에 0987로 여러분들이, 예, 010-6530-0987 여러분들이 문자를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예, 지금 이렇게 이제 나갈 준비를, 예, 이렇게 해서 보세요. 이제 좋다 좋아. 예, 이렇게 해서 지금 계속 이렇게 지금 말리고 밖에 나가서 제대로 말린 뒤에 이제 나갈 그럴 이제 상황입니다. 잘 떠서니까 저희도 이제 된장하고 고추장하고 간장을 이제 저희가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지금 여러분들한테 보여준 요거는 저희가 된장 만들고 그리고 나중에 또 간장 거르고 해갖고 그렇게 다 지금 사용할 고로 지금 메주입니다. 하여튼 여러분들 저희가 잘 해서 또 잘 띄워서 여러분들한테 보내드리니까 믿고 여러분들이 구매하시면은 좋은 된장 만들 수 있도록 좋은 저희 국산 콩으로 가지고 만든 메주니까 믿고 여러분들이 구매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. 감사합니다. 자, 요거는 이제 저희 간장, 예, 저희 간장도 이렇게 만들고, 보시면은 저희가 요 된장, 예, 아까 그 만든 된장으로 또 된장도 이렇게 지금 저희가 만들고, 그리고 또 고추장도 저희가 여기서 다 만들고 있습니다. 그래서 좋은 재료로 저희 국산 콩, 고추로 해갖고 만드는 거니까 믿고 여러분들 주문하시면은 잘해서 만들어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